에베소서 오 장 오 장 일 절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오 장 이 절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오 장 삼 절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오 장 사 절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오 장 오 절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오 장 육 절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오 장 칠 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 하는 자가 되지 말라. 오 장 팔 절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오 장 구 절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오 장 십 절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오 장 십일 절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오 장 십이 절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오 장 십삼 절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오 장 십사 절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라. 오 장 십오 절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오 장 십육 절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오 장 십칠 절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오 장 십팔 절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바라라. 오 장 십구 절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오 장 이십 절 오 장 이십 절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오 장 이십일 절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나, 아내와 남편. 오 장 이십이 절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오 장 이십삼 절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오 장 이십사 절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오 장 이십오 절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사-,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오 장 이십육 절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오 장 이십칠 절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오 장 십팔 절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한 것이라. 오 장 십구 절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신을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이 하나니. 오 장 삼십 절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라. 오 장 삼십일 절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오 장 삼십이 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오 장 삼십삼 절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네, 이상의 에베소서 오 장 내용이었고, 예, 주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순결 지키라. 본문에서 바울은 교회와 성도의 순결에 대한 내용을 언급하고 있다. 일. 성삼위 하나님의 순결한 사랑. 성삼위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아무리 강조하고 어떤 표현으로 묘사해도 부족하다. 바울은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나머지 친히 자신을 제물로 드리셨고 하나님은 예수님의 그 희생을 향기로운 제사로 받으시고 우리를 용서하셨다고 증거하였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성도는 마땅히 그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어야 한다. 이 성도들의 순결. 성도는 순결을 지켜야 한다. 육체의 순결, 혀의 순결, 행위의 순결을 지킬 것을 강조한다. 음행은 교회의 각 계층의 성도들의 가정에 침습해 들어와 차별 없이 타락하게 하고 있다. 또 부도덕한 혀의 놀림, 그리고 자기 이익을 위해서는 이웃을 억울하게 하는 이기적이고 비양심적인 행위를 과감하게 청산할 필요가 있다. 삼. 교회의 순결. 교회의 순결을 지켜야 한다. 음행, 사치, 거짓 탐욕은 무서운 파도가 되어 불신사회는 이미 다 삼켰고 교회의 벽을 쉬지 않고 두드리고 있다. 교회는 오히려 이러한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해야 한다. 만일 그리, 만일 그리하지 못하면 불신자들과 동일하게 하나님의 진노를 면하지 못할 것이라고 바울은 충고하고 있다. 성도가 순결을 지키려면 먼저 그 마음의 순결의 영, 곧 하나님의 거룩한 영으로 충만해져야 한다. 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 오직 성령의 충만을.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가 성장하기를 간절히 원하면서 본문의 내용으로 권면하고 있다. 일. 성도의 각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때까지를 목표로 자신의 신앙 인격을 키워가야 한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가 얼마나 악한가. 우리는 내게 주시는 시간을 충분히 하나님의 것으로 활용해야 한다. 만일 그, 만일 그리하지 못하면 그 시간을 모두 마귀에게 빼앗겨 버리게 된다. 세월을 아끼라는 말은 시간을 나의 것으로 살라는 뜻이다. 이 성령의 충만. 바울은 술 취하지 말라와 성령으로 충만함을 바라라는 말씀을 대조시켰다. 술과 세상 것에 취해버리면 그 중심에 방탕한 것이 자리를 잡는다. 방탕한 것은 무궤도한 상태, 구원에 불가능한 상태, 속히 분해 소멸되어 버리는 상태를 의미한다. 그러므로 성도는 중심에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바라야 한다. 삼. 그리스도인의 성숙.
교회는 그리스도께서 피로 사서 세우시고 말씀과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사 흠없는 영광스러운 공동체로 성숙되어 가는 것이다. 따라서 교회는 주님께 복종할 것이다. 이렇듯이 기독교 가정은 그리스도와 교회와의 관계를 바로 알고 본받을 수 있는 은혜가 있을 때 비로소 복을 받는 가정이 이루어진다. 교회는 늘 성숙하고 성장해야 한다. 성도도 또한 마찬가지이다. 자라지 않는 것은 퇴보하는 것이다. 네, 이상 에베소서 오 장이었습니다. 예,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아멘.